암웨이 사업 설명에 대해서 한번 제가 어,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비 좋아하시죠? 소비. 마트에서 쇼핑하고 맛있는 거 사 먹고, 그리고 생각해보면 우리가 매일매일 돈을 안 쓰는 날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숨 마셔도 돈을 쓰죠. 오늘도 제가 집에 있으면서도 전기를 쓰고 관리비를 내고 어, 통신비를 내고 이런 돈들이 매일매일 나갑니다. 네, 숨 마셔도 나가는 돈들이 요즘은 너무 많죠. 그런데 숨 마셔도 나가는 돈들이 있지만 어, 우리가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지금이 돈이 제일 적게 나간다. 아이가 어릴 때, 중학교 갈 때, 초, 고등학교 갈 때, 대학교 갈 때, 내가 나이가 들면 또 생기는 목돈들이 너무 많이 나가는 거죠. 그런데 길어진 수명만큼 우리가 주어진 삶을 더 살아야 되는 게 현실인 거죠. 그래서 이제는 미래 준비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합니다. 평균 수명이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에 봤을 때 통계청에서 팔십삼 점 육 세라고 하는데 이제는 백 세 시대를 넘어서서 백이십 세, 백이십 세까지 산다는 말도 나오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근로 희망 연령, 내가 이때까지는 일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연령이 칠십이 점 구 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칠십삼 세 정도까지 일하고 싶다라고, 정말 일하고 싶을까요? 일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평균 퇴직 나이는 사십구 점 삼 세라고 합니다. 오십 도 되기 전에 퇴직을 해야 된다? 그렇게 되면 평균 수명을 봤을 때 우리가 무소득 기간이 삼십사 점 삼 년이나 된다고 합니다. 삼십 년 이상을 우리가 무소득 기간으로 살아야 되는데 매일매일 우리가 숨 마셔도 돈이 나가고 나이가 들수록 돈이 나가는, 어, 단위가 커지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고민들을 안 하고 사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프로슈머라는 말을 저는 암웨이에서 공부하면서 사실은 처음 들어봤는데 앨빈 토플러라는 이런 미래학자가 부의 미래라는 책에서 그런 말을 했대요. prosumer라는 직업이 생길 것이다. 프로덕서, 프로듀서와 consumer, 생산자와 소비자가 일치되는 거죠. 같이 있는 거죠. 프로, 우리는 생산자도 되고 소비자도 되는 거죠. 그래서 prosumer라는 말은 쉽게 생각하면은 돈을 쓰면서 돈을 버는 사람을 말한다고. 근데 우리가 매일매일 그런 소비로 부자가 된 기업들은 정말 많아요. 여기 보면은 우리가 아는 기업들이 너무 많죠. 켈러그, 뭐 유니베라, 존슨, 그다음에 코카콜라 이런 회사들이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할 만큼 엄청난 부자들인 거죠. 부자들 중에서도 부자들인 거죠. 그런데 우리는 암웨이라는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알아보려고 제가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다시 보면 우리가 매일매일 쓰는 소비로 부자가 된 기업들이 있는데 암웨이로 우리가 제품을 바꿔 쓰고 암웨이라는 제품을 알아보게 되면은 어, 또 다른 우리가 삶이 생긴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암웨이는 어떤 회사인가 한 알아봤더니 사람 중심의 철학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창업자이신 리치 디보스와 제이벤 앤델은 자신들의 삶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들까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했고 이것이 암웨이 회사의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암웨이라는 회사는 그런, 어, 철학이 자유, 가족, 희망, 보상이라고 합니다. 암웨이와 함께 있을 때 더 나은 삶을 살고 자유롭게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고 그 가족이 다 같이 그걸 누리고 더 희망적인 삶을 살면서 거기에 맞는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를 숫자를 한번 봤을 때 끊임없는 연구와 특허를 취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학연구소, 첨단 기술을 갖춘 시설이 칠십다섯 곳이나 되고 특허 등록 및 특허 출원 중인 게 칠백오십 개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혁신적이고 과학적인 과학 전문가가 약 팔백 명 이상이고 연간 오십만 건 이상의 품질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회사는 어떤 걸 만드는지 한번 보면 뉴트라이트라는 건강기능식품이 있습니다. 이 뉴트라이트는 혁신적인 연구 활동을 하면서 자연이 준 최고의 선물, 식물 영양소를 끊임없이 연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감히 건강기능식품이 디엔에이 건강까지 책임진다는 거죠. 그리고 마이크로바이옴이라든지 이런 장내 미생물을 연구하면서 사람이 정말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건강기능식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뉴트라이트의 그런 식물 영양소에 놀라운 효능을 피부에도 그대로 주기 위해서 아티스트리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히 우리가 예뻐지는 그런 화장품이 아니라 피부가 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그래서 구 년의 연구와 구만 번의 테스트 끝에 찾아낸 램버그 화이트 chia seed라는 이런 성분들까지, 어, 개발을 해서 그 화장품에 그 아티스트리라는 브랜드에, 어, 넣게 됩니다. 그리고, 어, 퍼스널 케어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글리스터라는 오랄 케어, 그다음에 지엔에이치라는 body care, 세티니크라는 헤어 케어까지, 어, 관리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홈 리빙이라고 해서 우리가 숨 쉬고 물 마시는 것까지, 어, 단순한 그냥 공기청정기가 아니라 세계 판매 일 위의 공기청정기, 그리고 세계 판매 가정용 정수기 브랜드 일 위 이스프링, 그리고 온 집을 깨끗하게 해주는 암웨이 홈 제품, 그리고 어, 맛과 영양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지키게 해주는 주방용품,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방식으로 소득을 설계할 수 있는 비즈니스까지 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제품을 썼을 때 다른 회사들을 부자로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부자로 될 수 있는 비즈니스까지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때 지금까지는 일반적인 유통 경로를 썼을 때는 제조사에서 소비자가 올 때까지 많은 유통 단계를 벌면서 소비자는 돈을 쓰는 데 그쳤지만, 암웨이라는 회사는 직접 만들고 직접 판매를 하면서 어, 소비자와 다이렉트 셀링, 직접 거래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회사는 어, 소비자에게 제품을 공급하고 그에 맞는 후원 수당을 지급하면서 어, 많은 혜택을 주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한번 보스-, 봤을 때 암웨이는 도대체 뭐냐? 쉽게 생각하면 암웨이는 마트입니다. 회원 소비자를 가지고 있는 마트고 회원 소비자에게 혜택을 주는 마트인 거죠. 그래서 안전하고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추가 소득의 기회를 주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우리가 본 매일매일 숨 마셔도 눈 뜨고 잠잘 때까지 쓰는 것들 중에 하나가 가장 대표적인 게 생필품이죠. 생필품은 오늘도 쓰고 내일도 쓰고 죽을 때까지 쓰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 나의 가계부를 봤을 때 이렇게 매일매일 쓰는 지출이 평생 나의 지출이 누군가의 매출이 되면서 누군가의 소득이 됐죠. 그래서 대기업들이 다 돈을 벌어 갔습니다. 그런데 암웨이마트로 만약에 바꾸게 된다면 나의 평생 지출이 평생 나의 매출이 돼서 평생 나의 소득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돈을 벌게 되는 거죠. 그게 암웨이마트의 가장 기본적인 어, 혜택이고 원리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마트 소비자를 했을, 소비를 했을 때 슈퍼라든지 시장이라든지 백화점, 대형마트, 홈쇼핑 이런 데서 우리가 소비를 했죠. 소비를 했는데 그냥 단지 브랜드만 바꾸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암웨이 마트로 바꾸기를 했을 때 어떤 혜택이 있냐면 고품질의 제품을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고 마음에 안 들면 삼 개월 이내에 그 양이 반만 남아있어도 백 퍼센트 환불을 해주는 백 퍼센트 고객 만족 보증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슈퍼나 마트에서 주는 포인트가 아닌 강력한 현금 캐시백을 돌려줘서 내가 부자로 되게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소비한 포인트뿐만 아니라 내가 소비해서 발생한 포인트도 내 포인트로 인정해주는 아주 독특한, 어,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가 지출에서 비용으로 끝났다면 암웨이마트를 소비를 했을 때는 소비가 매출이 되고 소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암웨이에서는 소득이 될 수 있게 보너스를 발생하게 되는데 그 원칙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point value를 봤을 때 그 제품이 가지고 있는 점수들이 다 가지고 있는데 그 점수들을 모았을 때 이십만 포인트를 모으면 삼 퍼센트, 육십만 포인트를 먹으면 육 퍼센트, 사백만 포인트를 모으면 십오 퍼센트, 천만 포인트 이상을 모으면 이십일 퍼센트 이상, 이렇게 포인트를, 어, 돌려주는, 어, 방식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만 포인트를 썼다고 가정을 하고, 어, 제품이 너무 좋고, 어, 이득이 많으니까 제가 친구들한테 소개를 하는 거죠. 너도 써봐, 암웨이 마트를. 어, 홍콩에서보다 여기 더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A라는 친구, B라는 친구, C라는 친구, D라는 친구가 어, 삼만 포인트, 이만 포인트, 오만 포인트, 오만 포인트 썼을 때 그룹으로 어, 매출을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아는 사람들의 포인트까지 나의 매출로 잡아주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십만 포인트가 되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삼 퍼센트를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육천 원이 되는데 이게 물가 상승률을 고려한 이자소득이 되기 때문에 약 만 원 정도 이상의 어, 캐시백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로 인한 그런 포인트가 이십만 포인트가 생겼고 A라는 친구가 또 그룹을 만들어서 이십만 포인트를 만들고 B라는 친구도 이십만 그룹으로 이십만 포인트를 어, 만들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A라는 친구, B라는 친구는 혼자 썼기 때문에 이십만 포인트, 삼 퍼센트, 육천 원씩 각각 받게 되고 나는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에게 또 알렸기 때문에 그룹의 매출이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육십만 포인트가 발생하게 되고 육 퍼센트면 삼만 육천 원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육십만 포인트를 나 혼자 쓴 게 아니기 때문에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의 캐시백을 빼주고 남은 걸 제가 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어, 육천 원, 육천 원, 만 이천 원을 빼주고 난 만 이천 원이 내가 가지게 되는 거예요. 나의 캐시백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나에게 암웨이마트를 소개해준 누군가가 있겠죠. S라는 누군가도 이십만 포인트를 썼다고 가정을 해보면 S라는 친구도 그룹으로 발생한 팔십만 포인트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친구도 혼자서 쓴 게 아니라 나의 그룹을 빼주고 난 남은 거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만 이천 원을 갖게 되는데 이렇게 보면 조금 궁금한 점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 S라는 친구는 그룹 매출도 더 많고 더 먼저 암웨이 제품을 쓰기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보다 캐시백을 작게 받아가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고 봤더니 나는 두 명에게 알렸고 S라는 친구는 저한테 한 명만 알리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암웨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광고를 했다는 것을 회사에서 그거를 나의, 어, 수익을 높여주는 인정, 인정되는 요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선착순이 아니라 누가 더 많이 제품을 알린다는 노력순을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그렇게 해서 암웨이는 그 에디슨 마케팅 어워드라는 상을 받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조금 더 확장시켜서 보게 되면은, 어, 나, 내가 쓴 것처럼, 내가 알린 것처럼 누군가가, 어, 이 제품이 좋다고 알리게 되고 그 제-, 친구도 암웨이 회사의 제품, 제품이라든지 비즈니스 가치를 알리게 된다면은 똑같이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의 그룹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내가 그룹으로 백이십만 피비 이상의 포인트를 모았을 때 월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의 캐시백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확장을 해서 내가 알린 이 사람들도 구 퍼센트를 만들 수 있게 도와주게 되는 거예요. 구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의 그룹을 만들고 또 구 퍼센트를, 어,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그룹을 만들었을 때 우리는 브론즈 파운데이션이라 하고 내가 그룹 매출이 십오 퍼센트가 되어 사백만 피비 이상이 되었을 때 브론즈 빌더라는 또 핀을 주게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사백만 포인트 이상을 모았을 때 월 칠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이상의 그런 캐시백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더 확장을 해서 노력하게 됐을 때 내가 알린 이 사람들도 더 많은, 어, 어, 더 많은, 어, 네트워크를 만들고 소비자를 만들어서 십오 퍼센트 비비가 되고 십오 퍼센트 브론즈 빌더가 되었을 때 내 그룹이 이십삼 퍼센트가 되면은 나는 천만 포인트 이상을, 어, 만들게 되고 약 월 이백오십만 원에서 이상, 어, 수익을 갖게 되는 네트워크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한 번 천만 점 이상을 했을 때는 에스피라고 하고 그 천만 점을 세 번 했을 때는 지피, 어, 여섯 번 했을 때는, 어, 피티라고 해서 정식 사업가로서 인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피티가 되고 내가 알린 사람들이 또 두 명이 피티가 되게 만들면 사파이어라는 핀으로 인정을 받게 되고 이때는 월 삼백만 원 이상, 어, 연간 수입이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되고 연 일 회 정도 해외여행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알린, 어, 친구가 친구는 능력이 저보다 더 좋아서 세 명의 피티를 만들었을 때 에메랄드라는 핀을 받게 되고 에메랄드는 연평균, 어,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 수입을 받게 되고 똑같이 연 일 회 정도 해외여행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그 나중에 시작한 친구가 그 친구는 또 저보다 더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여섯 명 정도의 피티를 만들었을 때, 어, 다이아몬드라고 인정을 받게 되고, 어, 연, 연간 수입이 평균 이억 정도 되고, 어, 연간 삼 회 정도 고급 해외여행을 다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점점점 늘어나는, 어, 기대 수명이 점점 늘어나는 가운데 추가 소득의 기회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안정적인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데 내가 쓰고 알린 이런 생필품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내 정년과 상관없는 소득을 만들 수 있게 되고, 어, 암에서 주는 특별한 인센티브를 또 받게 되고, 그리고 해마다 가는 특별한 여행을 가게 되고, 뿐만 아니라, 어, 자녀에게 이 모든 네트워크와 그 자격과, 어, 그런 가치를 인, 어, 상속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어, 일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암웨이는 지금의 나는 그런 게, 어, 상상할 수 없을 수도 있지만 여기서 배우고, 어, 계속해서 배우고 또 나누고 했을 때 건강해지고 매력적인 사람이 되면서 경제자산까지 모-, 어, 만들면서 더 나은 모습으로 희망적인 삶을, 어, 준비할 수 있는 곳이 됩니다. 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